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가 좋다고 권해서 또 광고에서 효능을 크게 강조해서 건강보조식품을 사서 드신 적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걱정되고 주변에서 이거 먹으면 젊어진다, 이거 챙기면 혈관이 깨끗해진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혹하지 않을 수 없지요. 특히 약국이나 인터넷, 홈쇼핑에서 소개되는 제품들은 전문적인 설명과 과장된 사례가 함께 나오다 보니 정말 효과가 있겠구나 하고 믿게 됩니다. 그런데 과연 그 모든 보조식품들이 우리 몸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오히려 해가 되는 경우도 있을까요? 저는 평생 환자 곁을 지켜온 내과 전문의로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 오며 똑같은 장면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건강을 지키겠다며 챙겨 먹은 보조식품 때문에 오히려 병이 악화되고 심지어 큰 병으로 이어진 안타까운 사례들 말이지요. 겉으로는 건강을 챙기는 듯 보이지만 실상은 몸을 더 힘들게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건강보조식품을 약처럼 믿습니다. 몸에 좋다라는 말 한마디에 지갑을 열고 TV에서 유명인이 권하면 곧바로 따라 사고 친구가 먹고 효과를 봤다는 말에 덩달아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건강보조식품은 의약품이 아닙니다. 치료의 목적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보조적 수단일 뿐이지요. 문제는 그 보조적 수단이 잘못 쓰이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건강은 약 하나, 보조제 하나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못된 선택은 몸을 해치고 때로는 목숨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분들이 보조제를 맹신하다가 간과 신장에 무리가 오거나 혈압과 혈당이 급격히 변해서 응급실로 실려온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여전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이거는 그냥 건강식품이잖아요. 나쁜 게 있을 리 없죠? 그러나 그 생각이 가장 큰 함정입니다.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쉽게 접하는 건강보조식품입니다. 오늘 저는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지켜보며 깨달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여러분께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절대로 드시지 말아야 할 건강보조식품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약해지고 작은 자극에도 크게 반응하기 때문에 어떤 보조식품은 이로운 게 아니라 오히려 큰 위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5가지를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이건 먹지 마세요라는 나열식 설명이 아니라 왜 먹으면 안 되는지, 우리 몸에 어떤 해를 주는지, 그리고 대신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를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불필요하게 돈과 건강을 잃는 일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건강은 한 알의 보조식품으로 지켜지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함께 들으시면서 내 몸을 지키는 지혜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건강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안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작은 변화에도 예민하게 반응하지요. 예전에는 밤을 새워도 멀쩡했는데 지금은 잠깐만 무리를 해도 금세 피곤하고 여기저기 통증이 따라옵니다. 그래서일까요? 조금이라도 건강을 더 챙겨야 한다. 남들보다 뒤처지면 안 된다는 마음 때문에 사람들은 건강보조식품을 찾습니다. 광고에서 이 제품만 챙기면 혈관이 깨끗해집니다. 하루 한 알이면 관절이 젊어집니다. 라는 말이 나오면 혹할 수밖에 없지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건강보조식품은 이름 그대로 보조일 뿐인데 사람들은 그것을 주인공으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마치 모든 병을 해결해주는 만병통치약처럼 믿고 의존하는 것이지요. 제 환자들 중에도 실제로 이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병원에 와서 진료를 받으면서도 약은 잘 안 드시고 오히려 건강식품을 수십 가지 챙겨 드시는 겁니다. 그분들은 늘 이렇게 말씀하세요. 의사 선생님, 약은 부작용이 많으니까 차라리 자연에서 온 건강식품이 더 낫지 않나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바로 그 생각이 더 큰 함정을 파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건강보조식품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검증되지 않은 원료나 고용량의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경우 약보다 훨씬 더 큰 부작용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약은 의사가 처방할 때 체중, 나이, 간과 신장의 기능 등을 고려해서 정확한 용량을 조절합니다. 그러나 건강보조식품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같은 성분, 같은 용량을 일괄적으로 판매하지요. 결국 개인의 건강 상태와 전혀 맞지 않는 제품을 섭취하다가 탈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실제로 어떤 환자분은 관절이 불편해서 TV에서 홍보하는 보조제를 꾸준히 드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간 수치가 크게 올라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문제는 보조제였습니다. 특정 성분이 간에 큰 부담을 주었는데 그 사실을 모르고 오랫동안 복용하다 보니 결국 간이 손상된 겁니다. 환자분은 충격을 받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건강을 지키려고 먹은 건데 오히려 병을 얻을 줄은 몰랐어요. 이처럼 선한 의도로 시작했지만 결과는 정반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다른 함정은 광고와 마케팅의 힘입니다. 우리는 매일 TV, 인터넷, 유튜브, 심지어 지하철 광고판까지 건강보조식품의 홍수 속에서 살아갑니다. 먹기만 하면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다. 무릎 통증이 사라진다. 노화가 멈춘다는 자극적인 문구가 쏟아지지요. 그런데 정작 그 광고에서 중요한 이야기는 빠져 있습니다. 그 제품이 어떤 사람에게는 위험할 수 있다는 경고, 장기 복용 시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소비자들은 좋은 점만 듣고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심리는 또 어떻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내가 지금 뭔가를 하지 않으면 건강을 잃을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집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이 나는 이거 먹고 좋아졌다라고 말하면 나만 안 먹으면 뒤처지는 것 같고 손해보는 기분이 들지요. 그래서 필요하지 않은데도 괜히 챙겨 먹게 되고 그것이 오히려 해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현상을 저는 종종 건강 불안 심리라고 부릅니다. 바로 그 틈을 노리고 건강보조식품 시장은 더 크게 성장해 왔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문제는 의사와의 소통 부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보조식품을 드시면서도 의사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건 그냥 식품인데 굳이 이야기할 필요 있나? 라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실제로는 보조제 성분이 복용 중인 약과 상호작용을 일으켜 위험을 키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혈압약을 드시는 분이 특정 보조제를 함께 복용하면 혈압이 지나치게 떨어질 수 있고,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이 특정 건강식품을 먹으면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들은 그 사실을 잘 모르고 결국 병원에서도 원인을 쉽게 찾지 못하다가 뒤늦게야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쯤 되면 한 가지 의문이 들 겁니다. 그렇다면 건강보조식품은 다 나쁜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부 보조제는 실제로 특정 영양소 결핍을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누구에게 필요한가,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가를 따지지 않고 무조건 좋다니까 먹어야지라는 태도로 접근하는 데 있습니다. 보조제는 이름 그대로 보조일 뿐 절대 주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보조제를 사기 전에 먼저 자신의 몸 상태를 아는 게 우선입니다. 혈액검사, 건강검진으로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어떤 장기가 약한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 위에서 의사와 상의하며 보조제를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그런 과정을 생략합니다. 그냥 인터넷에서 홈쇼핑에서 친구 권유로 사서 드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건강보조식품이 가진 가장 큰 함정입니다. 정리하자면 건강보조식품의 함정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안전하다는 착각입니다. 식품이라는 이름 때문에 누구에게나 무해할 거라 믿지만 실제로는 약보다 더 위험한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광고와 마케팅의 과장입니다. 좋은 점만 강조하고 위험성은 감춘 채 소비자의 불안을 자극해 구매를 유도합니다. 셋째, 잘못된 신뢰입니다. 내 몸 상태와 상관없이 좋다는 말에 혹해 무분별하게 섭취하다가 병을 키우는 것이지요. 여러분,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이 함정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좋다는 말만 믿고 보조제를 사서 드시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중 상당수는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사실을 똑똑히 알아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건강보조식품 5가지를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피하라는 말이 아니라 왜 위험한지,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체하면 좋은지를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건강보조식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단순히 효과가 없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로는 우리 몸을 해치고 병을 악화시킬 수 있는 것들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흔히 챙겨 드시는 것 중 하나가 고용량 비타민입니다. 비타민이라고 하면 무조건 몸에 좋다고 생각하기 쉽지요. 특히 비타민 A와 비타민 E 같은 경우는 면역력과 피부 건강에 좋다는 광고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성분들이 수용성이 아니라 지용성이라는 데 있습니다. 수용성 비타민은 필요 이상으로 들어오면 소변을 통해 배출되지만 지용성은 몸속에 그대로 쌓입니다. 쌓이고 쌓이다 보면 간에 큰 부담을 주게 되고 실제로 간 기능 수치가 나빠지거나 간 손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연구에서는 비타민 E를 고용량으로 장기간 섭취했을 때 오히려 뇌졸중 위험이 높아졌다는 결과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몸에 좋으라고 챙겨 먹은 것이 오히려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전통적인 한방 성분을 활용한 건강식품을 즐겨 찾습니다. 혈액순환에 좋다, 혈압을 안정시킨다, 혈당을 낮춘다는 식의 문구가 붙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런 성분들이 실제로 혈압과 혈당을 급격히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평소에 고혈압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이 이런 보조제를 함께 복용하게 되면 약효가 겹쳐져 저혈압이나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어지럽고 심장이 두근거리며 심한 경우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료실에서도 이런 사례를 자주 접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자연에서 온 성분이라 안전할 것 같지만 약과 상호작용을 일으키면 그 위험은 훨씬 더 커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신장에 부담을 주는 보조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요즘은 근육 건강을 위해 단백질 보충제나 아미노산 보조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젊은 층뿐 아니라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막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드시곤 합니다. 그러나 신장은 노화가 진행되면서 점점 기능이 떨어집니다. 여기에 고단백 보충제를 무리하게 섭취하면 노쇠한 신장이 감당하지 못하고 망가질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특별한 증상이 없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신장 기능이 크게 떨어져 병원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미 당뇨나 고혈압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는 이런 보조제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할 부분은 호르몬에 작용하는 건강식품입니다. 대표적으로 여성분들이 갱년기 증상 완화를 위해 많이 찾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물론 일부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제품이 체내 호르몬 수치에 영향을 주면서 자칫 잘못하면 특정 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유방암이나 자궁 관련 질환의 위험인자가 있는 분들이 이런 보조제를 장기간 복용할 경우 오히려 질환 발생 확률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호르몬은 우리 몸의 균형을 아주 정밀하게 조절하는 체계입니다. 외부에서 인위적으로 흔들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의학적 근거가 전혀 없는 소위 만병통치 보조제라 불리는 것들입니다. 이것만 먹으면 모든 병이 나아진다. 노화가 멈춘다. 평생 건강하게 산다는 식의 광고 문구는 사실일 수가 없습니다. 의학적으로 단 하나의 성분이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이런 허황된 문구에 현혹돼 비싼 돈을 쓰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은 매달 수십만 원을 들여 보조제를 사서 드셨지만 정작 건강 상태는 점점 나빠져 병원에서 큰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건강을 위해 투자한 것이 아니라 건강을 잃고 돈까지 잃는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보조식품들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처음에는 몸에 좋을 거라 믿고 시작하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더 큰 병을 불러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이 드시고 있는 제품이 정말 필요한 것인지 혹은 단순히 좋다는 말에 끌려 시작한 것인지 한 번쯤 돌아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내 몸 상태에 맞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건강은 보조제 하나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된 선택은 오히려 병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사례들을 통해 여러분께서 무심코 챙겨 먹던 보조제 중 일부가 오히려 몸을 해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을 지키려는 마음은 소중하지만 그 마음이 잘못된 길로 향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건강보조식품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건강을 지켜야 합니까? 아무것도 먹지 말라는 건가요? 하는 물음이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건강을 지키는 길은 생각보다 훨씬 단순하고 또 우리 손이 닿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광고 속에서 화려하게 포장된 비싼 보조제가 아니라 일상 속 생활 습관과 꾸준한 관리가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음식입니다. 건강은 결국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에서 비롯됩니다. 특별한 슈퍼푸드가 아니더라도 균형 잡힌 식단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예를 들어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이 부족해지기 쉬운데 굳이 값비싼 보조제를 사지 않아도 생선, 두부, 달걀, 콩 같은 음식으로 충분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채소와 과일은 비타민과 섬유질을 공급해주고 현미나 잡곡 같은 곡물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중요한 것은 화려한 한 가지 식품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골고루 먹는 균형입니다. 밥상 위에서 이루어지는 작은 습관이야말로 평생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이자 확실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보조제를 챙겨 먹으면서도 정작 운동은 소홀히 합니다. 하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으면 점점 굳어지고 혈액순환도 나빠집니다. 비싼 보조제보다 매일 30분 걷기가 훨씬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걷기는 특별한 장비나 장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꾸준히 걸으면 혈압이 안정되고 당뇨 조절에도 도움이 되며 관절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여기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더하면 근육이 경직되는 것을 막아주고 넘어짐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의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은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이 장수와 직결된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더라도 몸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는 눈으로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건강검진은 단순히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수단을 넘어 내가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길잡이 역할을 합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부족한지 알 수 있고 간이나 신장 기능이 약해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된 결과를 바탕으로 필요한 경우에만 그리고 의사의 조언을 받아 보충제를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순서입니다.
검증 없이 무작정 챙겨 먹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 근거 위에서 내 몸에 꼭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마음 관리입니다. 건강은 단순히 신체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그 효과가 줄어듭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며 소화 기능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생활 리듬과 충분한 수면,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꼭 필요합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친구와 대화를 나누고 햇볕을 쬐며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몸은 훨씬 건강해집니다. 약이나 보조제가 채워줄 수 없는 부분을 채워주는 것이 바로 마음의 안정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약과 보조제를 대하는 태도입니다. 건강보조식품은 어디까지나 보조일 뿐 절대 주인공이 될 수 없습니다. 필요한 경우라면 의사의 상담을 거쳐 최소한으로 꼭 필요한 성분만 적절한 기간에 한해서 섭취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보조제를 먹는 것보다 먼저 해야 할 생활 습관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혈압이 높은 분이라면 소금을 줄이는 식습관과 운동이 우선이고, 골다공증이 걱정된다면 햇볕을 쬐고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챙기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런 기본을 지키지 않고 보조제만 믿는다면 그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고 하루아침에 지켜지는 것도 아닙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 몸을 지키고 잘못된 습관이 쌓여 병을 만듭니다. 광고 속에서 화려하게 포장된 한 알의 보조제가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생활 습관이 결국 우리의 삶을 좌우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정기적인 검진, 그리고 마음의 안정. 이것이 바로 가장 확실하고도 안전한 건강 지키는 방법입니다. 잘못된 보조제 하나를 끊는 것보다 이런 습관 하나를 더하는 것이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오늘은 건강보조식품의 함정과 절대 먹지 말아야 할 5가지, 그리고 그 대신 우리가 지켜야 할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건 건강은 절대로 한 알의 보조제에 달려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쉬운 길을 택하려 합니다. 약을 먹기보다, 검진을 받기보다, 운동을 하기보다 단순히 알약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요. 하지만 건강은 그렇게 단순한 공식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생각이 병을 키우고 돈과 시간을 허비하게 만듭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늘 같은 장면을 보았습니다. 몸이 불편해져 병원을 찾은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수십 가지 보조제를 챙겨 먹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분들의 건강은 전혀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간 수치가 올라가 있고 신장이 나빠져 있고 혈압과 혈당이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건강을 위해 이렇게 많이 챙겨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그때마다 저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잘못된 것을 챙겨 드셨기 때문입니다. 정작 필요한 건 생활 습관이었는데 엉뚱한 데에 기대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좋은 습관을 쌓으면 반드시 좋은 반응을 보이고 나쁜 습관을 쌓으면 언젠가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고 외부의 보조제에만 의존하면 몸은 결국 더 크게 무너집니다. 반대로 생활 속에서 작은 실천을 이어가면 몸은 반드시 그 보답을 해줍니다. 아침 저녁으로 걷는 습관, 제때 식사하는 습관, 과식하지 않는 습관, 그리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 습관. 이 단순한 것들이야말로 수십 년을 건강하게 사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마음에 새기시고 혹시라도 지금 드시고 있는 보조제 중 위험한 것이 있다면 과감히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으면 합니다. 내가 지금 이걸 먹는 게 정말 필요해서인가? 아니면 단지 불안해서 남들이 먹으니까 따라서 먹는 것인가? 그 답을 정직하게 찾는 순간 건강은 이미 지켜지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께서 더 이상 불필요한 보조제에 돈과 시간을 쓰지 않고 오히려 생활 속에서 작은 변화를 통해 건강을 지켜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건강은 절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밟는 길 위에, 매일 드시는 밥상 위에, 그리고 매일의 마음가짐 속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건강보조식품에 속지 않고 진짜 건강을 찾는 데에 길잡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